안녕하세요, 종률튜브입니다. 네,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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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네, 안녕하세요, 종률튜브입니다. 아, 또 말했구나. 아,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도둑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사람이 좀 그래요. 제가 지금 경찰서 앞으로 왔습니다. 경찰, 경찰, 경찰 안 돼. 제가 경찰차를 몰고 있다는 걸 알면 경찰이 화나가지고 절대 저한테 총을 쏠 거예요. 잠깐만요. 저도 총 쏘면, 아, 안 돼요. 경찰 한 명 죽이면 경찰 다 몰려와요. 자, 일단은 없을 때 사이에 됐다. 빨리 타야겠어요. 빨리, 빨리. 빨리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네에 있는 사람은 진짜 바보예요. 그래가지고 전 이걸 쳐도 됩니다. 아, 이거 나 바다로 빠질 뻔했네. 이거 안전운전, 안전운전, 안전, 안전, 안전히 지켜야 돼요. 저희 차 안 탈래요. 제가 죽었나요? 아, 안 죽었죠. <laughs> 갑니다. 저 차 멋있겠다. 달려라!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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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게, 이 흰색 달리는 표지 있잖아요. 그게 달리기예요. 근데 그게, 그 흰색이 싹 다 사라지면 달리기를 이제 못하는 거예요. 에요. <laughs> 자, 오, 사람 안 부딪혔어. 나이스. 자, 잘 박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다시! 이거만. 나 건물한테 박히면 안 돼. 우리 자동차 없어? 잠깐만요. 이거 진짜. 자, 다시! 역시 좋았어. 자, 간다! 그렇지. 간다! 빠시! 와우. 잠깐만요. 자, 여기다가 주차해놓고 한번 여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지? 잠깐만요, 광고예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주 죄송합니다. 광고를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어? 뭐죠? 제가 다시 나오네요. 광고 보여드려서 정말, 정말 뭐라고 하지? 정말, 아, 모르겠어. 까먹었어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였어요. 광고를 보여드려서 좀. 자, 다시 한번 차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허, 또 막히기 가자! 잠깐만요. 저 차에 지금 불나는 거예요. 아, 일단 피해야 돼요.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도 피는 별로 많이 안 다니까. 차 뺏을게요. 제가 지금 한번 차립 한번 뺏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게임이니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흰색 사람의 뭐 차를 제가 몰아야 돼요. 딴색 차를, 오, 잠깐만. 저 차. 안 되겠다. 오, 택시다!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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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타고 있네요. 잠깐만요. 좀 나오게 드리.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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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경찰한테 하면 안 돼! 너가 착한 사람이라도 그랬지. 경찰한테 하면 안 돼. 자세! 경찰한테 그러면 나 경찰한테 뒤지게 혼난다고. 응, 죽었네. 너 일로 와. 어디서 로루를 이하면서.
잠깐만요. 이건 게임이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모르고 친 겁니다. 모르고. 이렇게 전 인사만 합니다. 왜 기침하세요? 아파요? 괜찮으냐고요? 아파요? 제가 마사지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픈 건가요? 저 지금 한번 저 혼자서 잠깐만. 저 사람이 기침하는 거네요. 제가 기침하는 거 아니에요. 오, 잠깐만, 저 이 차 좀 탈게요. 이건 게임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자면. 저 이 칼 쓸래요. 이거, 어메, 어메, 나랑 같이 가. 저 총 쓸래요. 총. 진짜 제가 따라잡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로. 와락. 아, 잠깐만. 윈체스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혼자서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세! 혼자서 못 죽네요. 자, 잠깐만요. 한번 발차기 좀 해볼게요. 됐다. 자, 이제 저는 차량을 한번 어디까지 가? 자, 안 돼! 그렇지. 자, 박치기! 어디서 감히. 어메. 좀 나오세요. 제가 먼저 갈 거예요. 제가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 아니고 저는 이렇게 갈 거예요. 간단한 점 앞으로.
이 차 빠르네요. 잠깐만. C, U, C, 자, 그렇지. 저 차가 저희 살려줬습니다. 바다에 빠지면 전 무조건 죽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고맙게 생각해요. 이거는 여기가 진짜 좋아요. 바닷가에 안 빠져서. 자, 여기 한 바퀴 이렇게 돌아주시고, 여기 보고서 뜬다. 엄매, 괜찮았어. 잠깐만요. 저 이 차 한번 타볼래요. 전 타고 싶은 차가 더럽게 많아요. 아, 잠깐만! 나 뭐해? 아, 잠깐만요. 저 한번 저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엄마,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좀 이 차를 발로 좀, 잠깐만요. 마세! 저 차보다는 저는, 잠깐만요. 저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저기 헬기가 있습니다. 헬기. 헬기 있는 곳으로 출발. 헬기다. 헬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헬기 출동! 종원집에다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나봐요. 자, 갑니다! 됐다. 됐어요. 이제 앞으로 갑니다. 아하하. 바다에 이건 안 빠져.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요. 한번 인사 좀 해봐야겠다. 잠깐만요. 저 달려야겠다. 착륙했네요. 나 군인이랑 인사하고 할게.
잠깐만요. 방금 봤죠? 그 군인 있던 거. 어휴, 봐봐요, 여기. 여기가 대화할 수 있는 곳이라 봐요. 뭐 하는 거요? 이거 뭐입니까? 우와! 근데 이거 뭔 노래가 저희 날개 죄송합니다. 저 빨리 타줄게요. 빨리 비켜줘요. 잠깐만요. 방금 뭐였죠? 빨리 비켜줘야 되는데. 네? 저기로요? 알았습니다. 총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 갑시다. 네, 좀 더 위로 그럼 몰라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 저기, 지금, 잠깐만요. 제가 지금 여기에서 사망했습니다. 나쁜 짓은 절대 하면 안 돼요. 아, 이거 뭐예요? 또 광고! 죄송합니다. 자, 이 노래 때문에 시끄러워요. 자, 이번 영상은 이제부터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